문제는 저기서 레이저가 나오잖아. 레이저를 내가 지금 어디다 넣어야 돼? 글 세울 시간인데? 자, 파랑색, 주황색 타고 들어가서. 아? 아, 얘는 안 튀어나와 있구나, 벽이. 오케이. 어, 쉣. 개판 5분 전. 저 카메라 못 부수나? 저 카메라 존나 부숴버리고 싶다. 내 파괴 욕구를 자극하고 있어, 저 카메라가. 안 되겠지? 자, <clears throat> 어? 어? 아? 잠깐만. 아, I got it. 그러면은, 아, 이해 다 했어. 이러면은, 아, 이거 봤으면 게임 끝났지. 어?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살짝 헷갈렸고. 자, 와서 쓰고 이동, 내려가서 다시 현재로 하면은 됐고. 자, 여기서 이제 저기로 넘어가야 되거든? 어떻게 넘어가느냐? 자, 일단 요 포탈을 이용할 거는 확실해, 그지? 그 다음에 저기에 지금 포탈이 얘가 안 튀어나와 있잖아. 이거를 튀어나오게 할 방법이 없나? 아니면 여기서 퐁하고 튀어나와서 절로 가야 되는데 각도상으로 조금 빡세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막혔다. 잠깐만. Wait a minute. 좆도 맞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나나나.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씨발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clears throat> 어디 대각선 판때기 안으로 들어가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다른 시간선? 아, 설마 혹시 과거에 넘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마음에 드는데. 씨발, 잠깐만. 하하하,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깔고 와서 한번 테스트만 해볼게. 계산이 틀어졌다. 이게 아닌데? 아이씨. 자, 우리가 점프 패드를 타고,
Remember that you can only place time portals on surfaces which are in the same condition in both timelines.
아, 알았어, 알았어, 닥쳐! 잠깐, 우리 생각을 해보자. 점프 들어갔어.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로 나오지. 나온 상태에서 시간 포탈 타고 튀어나와. 튀어나왔다가 이제 시간 포탈 옆에서 치우고 하나 둘 치워. 응? 내가 터지겠는데? physical인가 이거? 혹시 physical? 자, 주황색 시간 머리가 안 굴러가. 잠깐만. 시간 주황색 맞지? 됐다. 이렇게 하고 시간 넘어와서 됐다. 아, 쉽네. 나 머리 좋다니까. 이 정도는 하지. 자, 저기 파랑색, 나 주황색 들어갈 때가 여기. 응? 나 뭐하고 있냐?
자, 여기서 파랑색. 오, 물론 여기겠지. 이 정도는 하지.
Outstanding.
아이, 쉽네.
You are the first test subject to ever make it to this point. In fact, you are the first test subject to ever survive a trip to the future. At all.
시간여행에 성공한 첫 번째 실험체라고? 씨발, 잠깐만, 시간 포탈 그럼 내가 처음 써보는 거야? 아, 뭔가 약간 그 실험관 안에 있는 쥐새끼 된 기분인데? 뭐 물론 이 동네 이 새끼들이 원래 그런 새끼인 건 알고 있지만 다 언젠가 어?
These light bridges are great for traversing over deadly ground. As with the lasers, you will often only have one of these at your disposal, so use them wisely.
조졌다. 머리 터진다. 와, 머리 터진다. 씨발, 큰일났다. 자, 우리가 절로 가야 돼. 이거는 뭐 할만하겠는데? 와서 요거 여기까지 와서 요거 하고 나오는 거 다시 챙겨서 stop. 뒤로 돌아와서 여기서 또 restart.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로 들어가서 다시 나와. 자, 그리고 이거 다리 귀찮으니까 좀 치워놓고. 이거 뭐가 바뀐... 어? 아, 저기 전원을 넣어야 되는구나. <clears throat> 버튼을 누르면은 뭔가 뭐지? 저게 우선순위인 것 같은데? 되냐 이거? 위치상으로 저길 바로 올라갈 길이 나오나? 안 나오는데? 자, 아, 요거구나. 잠깐만.
아래? 자, 파란색은 무조건 고정. 여기서 우클릭하면은 난 낙사잖아, 그지? 어? 아. 어이? 하... 시간? 어이? <laughs> 어이? 저 포탈 존재하잖아. 시간 치우고 파란색 여기다 깔고. 야, 넘어가면 포탈 다 사라지지 않냐? 어, 씨발, 깜짝아. 혹시 뒤에 있는 것도 사라지나? 일단 테스트를 해봐야겠는데? 자, 일단 요거 위치는 됐고, 아, 잠깐만. 와서, 아니지. 여기로 와서 깔고, 이거 챙겨서 돌아가서, 아니, 돌아가서 주황색, 파랑색 타고 돌아와서 파랑색 시간 이용해서, 아! 아, 맞다! 아, 병! 아, 다시 해야 돼, 개 같은 거. 아, 나 이게 낫지. 자, 주세요. 하하하하. 자, 왔어. 이제 요 블럭 뒤쪽에 길이 있기 때문에 저 블럭에다가 포탈을 설치를 해야 돼. 아니지, 이게 아니지. 주황색을 여기 있으니까 파랑색, 오케이. 내려와서 파랑색 가져가면 안 되지. 하나, 둘.
들어가서 오케이. 자, 주황색, 파랑색, 오리지널, common. 어? 나 병신인가? 요거 하려고 했잖아. 하나, 둘, 와서 설치 컴. 그럼 저 파랑색 있고 주황색 있어서 두 개 다 됐고, 그지? 다 됐다. 예? 잠깐만. 어? 아. 에, 길이 있구나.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두 개 다 가져오면 되는 거지. 오리지널이랑 짭이랑. 자, 파란색 포탈은 여기 고정. 이제 클릭은 여기서 쓰면 안 되고. 자, 이제 우클릭만 써야 되는데 우클릭으로 어디 거를 가져와야 되니? 먼저 이걸 가져와야 되잖아? 일로 와봐. 1, 2, 1, 2. 안 되잖아. 시간. 파란색 고정이야. 파란색 나 어딨어? 나 아까 파란색 고정 아니었냐? 잠깐만. 클릭 쓰지 말기로 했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아, 맞아. 저 안에 있지. 파란색 쓰면 안 돼. 자, 여기. 아, 주황색이 아니라 시간 포탈을 쏴서 다시 반대로. 씨발, 온 다음에 시간 포탈, 시간 포탈. 그 다음에 뭐야, 과거에도 있잖아. 시야 봐라. 하나, 둘. 아니네, 과거에 없네? 근데 받을 방법이 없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오는데 문제는 저쪽에 받을 게 없어. 저기로 넘어가야 되는데. 파랑색. 파랑색 저기 고정 아니다, 지금. 지금 저기다 고정시키면 안 된다. 오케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clears throat> 거기 하나. 잠깐만요. 위치 좀 바꿀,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주황색이 저 뒤로 와야 되지. 주황색 와서 여기서 시간 포탈을 써서 다시 돌아가. 그 다음에 하나. 자, 다시 꼬이기 시작했다. 보자. 얘를 드는 순간 어차피 못 가져오게 되잖아? 그러면 주황색 포탈을 저기 고정시켜 놓고, 아니야, 맞아. <clears throat> 시간 포탈, 주황색, 파랑색, 주황색. 자, 여기서 내가 점프해서 가져갈 수 있는가? 1, 2. 되네, 씨발? 나 왜 길 만들려고 고생한 거지? 자, 여기 하나. 하나 졸로 가야 되지. 자, 이거 먼저 고정시켜. 이거 현재잖아. 현재 고정 완료. 자, 여기 주황색, 파랑색. 본 다음에 여기 주황색. 여기 하면 여기까지 길은 됐어. 우리 어? 아, 우선순위가 이게 아니잖니. 어? 이게 아니잖아. 잠깐만. 과거로 가가지고 다시 저 가져왔어야 되는데. 웃지마! <gasps> 맞다. 아, 잠깐만. 씨발, 그러면은 아까 저기 올라갔을 때 바로 과거 포탈 타고 와가지고 가져오면 되는 거였잖아. 하, 병신인가 진짜. 아, 이건 지능의 문제인가? 개념 세이브다 미친. 저기까지 안 가도 되네? 빡쳐. 자, 우리가 먼저 블럭을 저기다 올려놔야지 이거 통과가 돼. 그렇지? 아하, 싫어. 포탈을 쓰면 되니까 일단 여기 올려놓는 게 최우선 포인트야. 그렇지? 자, 우리가 주황색 포탈을 쏘고 여기 와서 여기서 주황색 포탈을 쏴. 그 다음에 주황색 포탈은 연결이 됐고, 우리가 저기로 넘어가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계를 해서 넘어올 수 있어. 자, 파란색 포탈은 여기 있어야 되고 주황색 포탈은 저기 있어야 되는데? 어? 아, 이렇게 넘어가면 되잖아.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아, 점프! 점프요! 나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 아, 방금 점프했는데, 씨. 나 이게 점프가 된다는 그거를 계속, 계속 잊게 되네. 아, 나. 이거 맞냐? 맞구나. 주황색으로 가서 오케이, 여기 연결됐고, 파랑색, 주황색 연결 완료. <clears throat> 자, 얘 꺼내와서 다시 현실로, 아니 현재로. 자, 우리 주황색 여기 있고, 나 뭐하고 있냐? 나 왜 이거 왜 옮긴 거야? 파란색만 저로 옮기면 되지.
아, 병! 점프가 왜 안 돼? 하... 자, 다시. 나 지금 뇌가 제대로 지금 안 굴러가고 있어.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여기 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 들고 이렇게 가가지고 얘는 여기다 살짝 내려놓고. 아, 잠깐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 그냥 이거 두고 나서 내가 건너, 아, 포탈이 어차피 사라지겠지? 점! 왜 점프가 안 될까, 씨. 아, 방금 포탈 하나 씹혔지. 개 같은 거. 어! 아, 내가 포탈 잘못 깔았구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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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난 당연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잠깐. 자, 지금 열받아가지고 지금 생각이 정상적으로 안 돌아간다. 오케이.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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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됐지? 이렇게 하고, 다시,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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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연결. 그 다음에, 여기서 파랑색. 아, 잠깐만. 시간 포탈. 와서, 하나, 둘, 여기서, 점프! 나 왜 한 거지? 나 왜 온 거야 또? 병신아, 왜 온 거야?
어? 아, 이렇게 돼야지 병. 나 지금 와, 나 뇌가 안 굴러가. 큰일 났어. 이렇게 오고 주황색, 그 다음에 파랑색, 여기서 점프! 가져오고 파랑색 있으니까 여기서 주황색 와서 설치. 자, 파랑색 너 절로 꺼져. 이제 시간 포탈 이용해가지고 얘 가지고 와서 다시 일로 와. 그 다음에 내가 가야 될 게 주황색 저기 일로 와. 마지막 끝!
Good thinking. With all this talk about time travel, do you ever question the meaning of it all?
하,
Do your actions have any consequences? Or are we all just following the deterministic path of the universe?
다 해놓고 마무리를 뻘짓거리를 해가지고.
Here's a fun experiment. Listen carefully. The next thing you will do is jump in 3, 2, 1. It appears that nothing is predetermined or in any way predictable.
뭐지, 씨발. 구라핑이었어? 잠깐만. 이 새끼 구라였어? 하하 하하. 바보클럽이라니 이런 씨. 당연히 뭔가 있나 하고 경계하는 게 정상이지. 이 새끼들이 뭔 짓을 할 줄 알고. 아따, 맵 더럽게 넓네 진짜. 저게 뭐지? 응? 뭐야 떨어졌어? 아하. <clears throat> 혹시 이것도 되냐? 안 되네? 오씨, 감이 안 잡힌다. 잠깐만. 아, 어? 아, 아.
너무 높구나. 자, 파랑색 여기 고정, 주황색으로 왔다 갔다 하다. 딱 좋네. 오케이. 하나 처리 완료. 자, 다음 거. 저게 하하, 최고 높이인데 더 높다? 포탈을 눕힐 수는 없나? 포탈 눕히면 바로 벽 만들어가지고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점 높이가, 아 잠깐만, 나 과거 포탈 있지. 생각해보자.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아닌데? 일단 얘 좀 더 안정적으로 올려두고, 레이저를 어떻게 막아야 되지? 이런 거? 괜찮네. 과거는?